찐따드는 진지하게 항상 여러분들의 고민과 여러분들의 연애 상담을 정말 진지하게, 우리 자신 있거든.
응.
자신, 진지하게 할 거니까 죽었던 주지도 세우는, 쪼그라드는 주지도.
장난 아니고. 음. <laughs> 우리 연애 상담계 소팔메토입니다.
그치?
바로 물줄기 바로 주어집니다, 여러분.
정우 씨 저랑 십구 금 없는 연애 어때요?
뭐야? 그럼 뒷짐지고 얘기하는 거야? 데이트할 때도 이렇게 손도 안 잡고?
와, 연애를 하는데 영화관 가도 절대 손잡으면 안 돼. 손잡는 순간 연애 끝.
아니 우리 엄마로도 잡는데 <laughs> 여자친구랑
그러면 친구지. 친구도 못하지.
승필
남남? 남남 아니야, 남남?
그러니까 남 아니에요?
근데 십구 금 없는 연애가 십구 금 많이 하는 연애보다 훨씬 재밌다? 왜 그런 줄 알아?
안 달라서?
목표가 목표가 계속 있잖아.
안 달라가지고 이 새끼 뭐야?
어.
안 닮았는 거야, 안 닮아. 남자들이 왜 다 첫사랑을 못 잊는지 알아? 못 해봤으니까. 짝사랑으로 끝나니까. 첫사랑이랑 만약에 을 백 번 쳤다고 쳐, 생각해봐. 절대 걔랑은 그, 그게 안 남을걸? 너는 십구 금 없는 연애 할 수 있어?
전 해봤, 전 자주 했어요, 형. 난 근데 정말 좋았어, 식구 없는 게. 왜냐면 빨딱은 계속 서 있는데 막 그러니까 막, 아니, 그러니까 막, <laughs> 그러니까,
아, 뭔 소리 하는 거야?
길 걸으면서 빡 서 있어?
그러니까 해소가 안 되니까 막, 아, 아, 하면서 막 다음 기회.
걸으면서.
하고 싶다고 말하면 되잖아.
그 말 못해, 하고 싶다고 이렇게. 그래, <laughs> 그래서 제가 술 못하는 사람을 못 만나. 술을 못하면 서로 맨날 맨정신이잖아.
음.
그럼 계속 그런 상태로 유지될 거야. 근데 술이라도 먹으면 술김에 용기를 낼 수 있잖아. 그 용기가 안 나서 못해요.
아, 여자 입장에서 진짜 답답하겠다.
괴롭지.
존나 개패고 싶겠다니. 나는 준비를 다 했어. 안에도 막 향수를 뿌리고 왔어. 아무 얘기도 안 하고 그런 시그널도 안 보내.
아, 근데 반대로 오히려 좋아했었어. 그래, 너는 다른 남자처럼 쌍스럽진 않다. 나를 너무 쉽게 안 보고. 그래서 오 일 동안 같이 있었거든. 오 일 동안? 걔가 연차까지 냈어.
와,
금, 토, 일은 원래 쉬는 날이었고 월화까지 완전 <laughs> 오 일 동안 안 했어. 오 일.
연차를 무슨 뜻인지 알아? 나 이 정도 지켜줬으면 됐다. 나 이제, 이제
좀 풀어라.
이제 월화.
생각이, 이제 생각이 있다.
<laughs>
마음의 문을 열겠다. 연차를 왜 썼겠어?
너가, 너가 내일이면 될 줄 알고 연차를 쓴 거야.
월, 월화 하자. 그 사람도 레이스 레이스 하다가 어? 어? 일요일도 안 하네? 일단 월요일 한번 쉬어볼까? 이렇게 했는데 오전 여섯 시 있죠. 해 막 뜰라 할 때. 그때 그냥 자기가 들어가더라고. 주원처럼 밑으로. 그래서
지켜주는 걸 좋아한다는 거는 한 만났을 때 세 번 정도 그냥 서로 그, 그 눈치가 있잖아. 연애하다 보면은 아, 딱 지금이다? 아, 그래 지금이야. 약간 이렇게 서로 말은 하지 않지만 지금이야, 당겨,
그래, 원, 원, 아, 슬슬 하자.
가자, 가자 <laughs> 이러는 거지.
가보자, 가보자.
아, 아, 그 사람
<laughs> 모텔, 모텔 가보자.
가자, 가자.
아, 근데 나 요즘은 다르지. 요즘은 그래도 많이 원활, 원활해졌죠.
바지 한번 벗어봐.
합니다.
<laughs> 팬티만 입고 방송하자.
<laughs> 합니다.
비키니 입고 방송해.
합시다, 해보자.
어.
난 정말 누가 나 좀 막 다뤄줬으면 좋겠어.
내가 쟤 둘 다 막 다뤄줄까? 너희 둘 다, 어, 주 칠 일 방송에다가 저기 가게 휴무 이 주 동안 금지. 방송에서 식비 아끼려고 밥도 안 줄 거니까 맹물만 마시고 방송해.
그건 완전한 사육이죠. <laughs> 막 다루는 게 아니라.
동물원
낮에 마이킹스 쓰리 할 거니까 둘이서 댄스 준비하고 스포츠 댄스 준비하고.
어, 어.
아, 근데 막 롯데월드 이런 데도 가보고 싶어. 좀 교복 같은 거 렌트해가지고.
나도.
징징마을이어서 대시할 때도 거의 동준이 형밖에 없어가지고. 음.
<clears throat>
정우자는 왜 이렇게 낫니? 크기가 크니까 낙슈나 보다.
그치, 낮춘 거지.
아, 근데 정우 맨날 뭐 방송에 나와가지고 맨날 뭐 남자 뭐 여자를 못 만나요, 뭐 남자를 공허해 이런 것도 지금
감사.
고마워.
감사합니다.
근데 <laughs> 요세포도 있대.
네?
네.
근데 막 맨날 순수, 순수한 척 하는 거야?
징그러워 죽겠어. 막 기만 짜갖고.
아니 내가 저번에 그랬거든. 제가 모텔에 잤대. 내가 장난으로 누구랑 잤는데, 그러니까 우리 친구랑 잤죠. 그러니까 친구가 여잔가 봐 이랬어 장난으로. 아 남자예요. 그러니까 야 그러면 남자 그 친구랑 손 이렇게 해서 보내봐. 그러니까 안 보내는 거야. 네가 의정부 산다고 해서 네 매주 의정부 가?
그니까 뭔가를 존나 열심히 가.
안 가잖아. 일주일에 아니 본관 안 간대.
저기 뭔 소리 들리는데?
정호 이 앙큼한 년. 근데 봐 정호는 잘 만나고 다니잖아. 근데 모르겠어. 이제는 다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안 하려고. 그냥 나 좋다는 사람 만나야겠어. 모르겠어. 너 너무 힘들었어 이번에. 이번에 그 썸 타는 소개로 만난 게 아닌데 자연스럽게 만났지.
헷갈리게 하면은 아니야. 얘가 날 좋아하는 게 맞나 아닌가? 날, 날 좋아하는 게 맞나?
계속 밀어봐.
아니야. 그건 아닌 거야.
아 그런 거야?
그럼 아 얘가 날 좋아하는 게 맞나? 아 그냥 친구인가? 그건 친구가 맞아.
나도 이제 잘게 하고 내가 일어나면 카톡이 또 와 있는 사람이야. 일어났어. 근데 그, 네 말이 맞는 것 같아. 맞나? 헷갈리게 하는 사람은 아닌 건가?
할 거 다 했는데 왜 끝난 거야? 끝났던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
아 잠깐만, 이건 내가 욕먹을 것 같은데.
아, 스무 하고 있어.
걔가 한 삼 일 전에, 한 삼, 사 일 전쯤에 내가 좀 일찍 깨니까
해, 해랬 나.
응, 응,
한 저녁쯤에 아 나 좀 더 더 자려고 했는데 자기도 아 조금 더 자, 자야겠대.
응,
그렇게 카톡이 오고 난 잤지. 카톡이 와 있는 상태. 걔가 나한테 카톡 보냈어.
응, 응, 응.
난 잤어. 일어났는데 카톡이 안 와 있더라고.
낮잠이니까. 어.
기다리고 있었지.
어.
그래서 끝났어.
어, 어, 나 낮잠 잤어 일어났어 이래야지 형이.
어, 나 일어났어 라고 보냈어야 되나?
아니 안 보내더라도 형이 연락이 없으면은 그 사람 마지막 카톡이 뭔데?
그치?
어 좀 자. 나도 조금 자, 더 자려고.
응, 응.
마지막 카톡 그거였어. 어떻게 된 거야? 내가 잘못한 건가 지금?
형이 잘못했지?
아 둘 다 또라이인 것 같은데?
둘 다 잘못했지?
걔는 왜 아직도 연락이 없어?
<laughs> 그냥 때렸잖아.
아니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인스타에 똥글로 막 아 그래서 나는 오랜만에 진심이었다, 진심을 다했다 이런 똥글 쓸 시간에 걔한테 카톡 한번 하는 게 낫지 않아?
싫어.
카톡 내가 대신해줄게. 또 우리가 그런 거 전문이잖아.
아 싫어 싫어.
내가 보내줘?
우리가 연애하는 거 전문이잖아.
한 글자씩 할래? 한 글자씩?
<laughs> 반반씩? 아 솔직히 우리가 솔직히 우리 연애는 못하지 남 연애는 진짜 뒤집어지게 죽었던 연애도 되살려주는 게 우리야.
매칭 시- 어떻게 시켜줘 매칭? 애인으로 바로 해줘? 아니면은 결혼까지 해줘? 어떻게 해줘?
오늘 박을 타고 싶어, 데이트를 하고 싶어.
아 뭔 소리야 나는.
우리가 반반씩 에너지를 다 쓰면은 내가 봤을 때 지금 방송 끝나고 앞에 차 대고 대기시키게 만들 수도 있어.
보내줘?
우리가 걔가 심지어 바이어도 우리 넘어오게 할 수 있어.
다 가능해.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. 카톡 누르면 채팅하기랑 보이스톡이랑 뭐 이게 있지.
어.
사람이 실수로 보이스톡 누를 때 있거든? 바로 취소해. 그리고
그러면은 걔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되지.
그치? 어? 이 새끼 뭐지?
보이스톡 일 초 만에 취소한 거 보고 어?
어.
얘, 얘 나 좋아하나?
부재중 맞는 거야.
아 얘가 낮잠을 자다가 아 내가 연락을 안 해준다. 괜히 미안해지고. 커뮤니티 글에 올릴 거거든. 다음 주에 하는 코너들에 대한 고민 상담 같은 거 보내주는 오픈 카톡 새로 올릴 건데 저희는 정말 자신 있어.
<laughs> 죽었던 연애도 되살려주는 저기 재하나 저기 우주나 그런 쪽으로 고민 상담이 가면은 당신의 연애는 좋지 않은 쪽으로 파멸이 될 거고, 찐따드는 진지하게 항상 여러분들의 고민과 여러분들의 연애 상담을 정말 진지하게, 우리 자신 있거든.
응.
자신, 진지하게 할 거니까 당장 연락하세요.
장난 아니고. 음.
저희가 헤어졌던 연인도 다시 만나서 다시 칠 수 있게끔 우리가 죽었던 주지도 세우는, <laughs> 쪼그라드는 주지도
빨딱 세우지, 우리 빨딱 세워주지. 우리 연애 상담계 소팔메토입니다. 바로 물줄기 바로 주어집니다, 여러분. 소팔메토예요, 여러분들.
물 바로 나오고 그냥.
아, 물 바로 나와요. 쭉쭉 나와요.
우리가 카톡 정말 맘먹고 하지? 아, 내가 봤을 때는 전애인들 열 명한테 동시에 카톡 올걸? 누굴 골라야 될지 모를 만큼
보이스톡이 좀 괜찮은데? 왜?
지금 진짜 비장의 카드 꺼냈다 진짜.
통화기랑 페이스톡 있지. 통화 보이스 있잖아. 통화 이거를 사람들이 전화는 좀 하게. 손에 물이 묻으면 터치가 막 눌리거든. 옆에 있는 것도. 약간 눌러봐. 지금 눌렀잖아요. 통화 갔죠? 바로 꺼봐. <laughs>
어, 지금 전남친 의뢰들 지금 막 미어 터지고 있거든요. 여러분 지금 번호표 뽑으셔야 돼요. 지금 찐따 대박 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전애인이랑 사귀시고 싶으신 분들, 그 헤어진 파를 다시 만나시고 싶은 분들, 그러니까 썸으로 되고 싶은 분들, 너무 킹카를 사귀시고 싶은 분들 지금 다 가능합니다. 저희는
의뢰 망하는 느낌.
장난으로 해서 그렇지 우리 진지하게 하나 파고들면은.
음.
오늘은 너무 즉석 프리스타일 랩이었고.
그리고 약간 이렇게 저런 질문보다는 정말 이 상황을 해결해 주세요.
어.
우린 그 우리 실전에 강하지.
어.
보면 딱 모르겠어? 실전에 강한 사람들인 거?
든든하잖아요.
신청했는데 식대면 뺏을 거예요? 뭐 찐따들이 아니고 그 쓰레기들이지.
<laughs>
<laughs> 시집살이 유튜브 검색해서 왔는데 여기로 왔어요. 너무 잘 오셨어요. 저희 시집살이 전문 유튜버거든요.
어우. 시어머니 입, 입 다물게 하는 법 다 할 수 있습니다.
시어머니랑 <laughs>
시어머니 입 다물게 하게 할 수 있어요, 저희가.
시어머니 입 어떻게 다물게 하는데 미친년아.
아, 그러니까
남편 인스타 알아가지고 저기 팔로잉 다 뒤진 다음에 어떻게든 찾아내가지고 귀책 사유를 남편한테 없애게 해가지고.
죄 없는 사람 집어가지고 이 년이다. <laughs>
<laughs> 이혼도 저희는 잘하고요. 저희는 맺어드리는 것도 잘하고요. 깨트리는 것도 잘하고 뺏는 것도 잘하고요. 아, 의뢰 너무 많이 들으면 어떡하지?
근데 만약에 성사가 안 되면 어떡해?
갈 거야? <laughs>